퍼즐은 빨리 감기로 넘어갈게요. 어? 울음소리 쪽에서 쿠키 목소리도 들려. 저 쿠키가 뭔가 도와줄지도 몰라. 소리가 가까워졌어. 이 근처에 있나봐. 하면 어떡해? 힝, 죄송해요. 쿠키랑 유령이 말하고 있어. 유령이 아닌 걸까? 안녕, 난 용감한 쿠키야. 왜 울고 있는 거야? 여긴 크리스탈 푸딩 때문에 위험해. 같이 나가자. 전 슈크림 맛 쿠키예요. 여기서 나가면 안 돼요. 저 때문에 일어난 일면 걸요? 힝. 너희들은 누구야? 어, 동굴은 내 연금술 실험실이라고. 연금술이라고? 와우, 대단한데. 난 연금술사 맛 쿠키야. 슈크림 맛 쿠키가 마법 연습을 하러 찾아서 크리스탈 푸딩이 날뛰게 만들었지 뭐야. 그리던 게 아닌데 죄송해요.
크리스탈 푸딩을 잠재우는 약을 만들곤 했는데 너무 늘어있어요. 고민 중이야. 아무튼 여긴 위험하니 얼른 돌아가. 우린 쿠키의 낙원을 찾고 있는 중이야. 넌 연금술 공부하면서 책을 많이 읽었겠네. 쿠키들의 낙원에 대해 아는 건 없어? 흠, 낙원이라. 예전에 사막 도시에 가서 들은 얘기가 있긴 해. 애들을 얌전하게 해주면 내가 아는 걸 모두 알려줄게. 정말 꼭 해낼게. 좋아, 약은 여기 있어. 하지만 어떻게 크리스탈 푸딩에 약을 뿌리지? 어딘가 높은 곳에 올라가야 할 텐데. 아, 곰젤리를 쌓아 올려서 그 위로 올라가면 어떨까? 아까 곰젤리가 가득했던 곳에서 가져오면 되잖아. 좋은 생각이야. 얼른 해보자. 흠, 다행이다. 시간 여행기가 이상해지긴 했지만 제대로 된 시간에 떨어졌어. 음, 다행이야.
왜 그래? 수리도 잘 끝났다면? 내가 시간을 잘 움직이지 못해서 위험에 빠질 뻔했잖아. 운 좋게 시간의 문이 열리지 않았다면 다 내 탓이야. 무슨 소리야. 내가 아니었으면 나도 꼼짝없이 잡혔을 거야. 하지만 내가 더 시간을 잘 다한다면. 다음 회가 계속됩니다.